나 하나쯤이야. 대구 콘서트 무대 위 임영웅이 던진 이 짧은 문장이 한 기자의 가슴을 꽂았다. 그리고 그 한 문장은 다시 수많은 영웅시대 마음에 불을 붙이고 있다. 며칠 전 대구에서 열린 IMHEROTOUR 정규 일 집 이야기를 꺼내던 임영웅은 슬쩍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 정규 앨범 일 집 유튜브 조회수가 사십사억, 멜론 스밍이 백이십칠억을 넘었다고 하네요. 스밍도 해주시고 유튜브도 들어주시고 투표도 해주시고 상 받은 영상도 또 하나 찍었습니다. 이제 진열할 데가 없어요. 그래도 상은 좋죠. 팬들을 바라보며 건넨 이 농담 섞인 감사 인사는 사실 아주 명확한 메시지로 이어졌다. 나 하나쯤 안 해도 되겠지, 그런 생각 안 됩니다. 이 장면을 지켜본 탑스타 뉴스 우주한 기자는 칼럼 제목을 이렇게 달았다. 임영웅, 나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한 팬덤이 오 년 넘게 지켜온 약속과 지금 이 순간 다시 다져야 하는 각오가 들어있었다. 우주한 기자는 칼럼에서 먼저 익숙함의 함정을 짚었다. 오랫동안 한 사람을 응원하다 보면 어느 순간 스스로에게 이런 말을 건네게 됩니다. 아, 나 하나쯤은 안 해도 되겠지. 요즘 바쁜데 오늘은 그냥 지나가도 되겠지. 그 말은 너무 사소해서 죄책감도 들지 않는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같은 작은 스밍 한 번, 유튜브 재생 한 번, 투표 한 번. 실제로 많은 팬들이 그렇게 생각한다. 하지만 임영웅의 대구 콘서트 멘트와 함께 이 나 하나쯤이야는 전혀 다른 얼굴을 드러냈다. 임영웅은 숫자를 나열하고 끝내지 않았다. 여러분이 하루에 한 번씩, 아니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신 그 작은 스밍, 유튜브 한 번, 투표 한 표가 모여서 만든 숫자입니다. 그래서 나 하나쯤이야, 안 됩니다. 대중음악 평론가 정은 이 장면을 이렇게 분석했다. 보통 가수들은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에서 멘트를 끝냅니다. 그런데 임영웅은 숫자 뒤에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팬덤이 만들어낸 기록이 우연이 아니라 각자의 작은 실천이 모인 결과라는 걸 짚어주는 거죠. 그래서 나 하나라도라는 말이 힘을 얻는 겁니다. 우주한 기자의 칼럼은 그 지점을 깊게 파고들었다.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고 경제적 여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몸이 지치고 스스로 능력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할 수 있는 작은 몫을 찾으면 됩니다.
어떤 이는 스밍을 책임진다. 어떤 이는 유튜브를 틀어놓은 채 하루를 보낸다. 어떤 이는 투표 기간마다 알람을 맞춰 표를 모으고 누군가는 댓글로, 누군가는 배너 디자인으로, 누군가는 응원 독려 글로 팬덤을 움직인다. 어떤 이들은 새벽마다 조용히 오늘도 무사히 공연 잘 마치게 해달라며 기도를 올린다. 팬덤 연구자 김은 이 풍경을 두고 한국 팬덤 문화의 진화라고 표현했다. 영웅시대는 단순히 콘서트 응원이나 음원 일 위에 집착하는 집단이 아닙니다. 투표, 봉사, 기부가 동시에 굴러가는 입체적인 팬덤이에요. 각자가 가진 재능, 이른바 달란트를 꺼내서 한 사람에게 모아주는 구조죠. 거기서 오는 결속감이 엄청납니다. 칼럼의 마지막 문장은 그래서 더 인상적이다. 하나는 약하고 둘은 조금 더 강해집니다. 그러나 우리라는 이름은 무적이 됩니다. 영웅시대 스스로도 알고 있다. 오 년, 육 년을 한결같이 이어온 투표, 끊이지 않는 밥상 공동체 도시락 봉사, 이름을 밝히지 않고 쌓아 올린 기부. 무적이라는 말, 과장이 아닙니다. 한 팬은 자신 있게 말했다. 하지만 응원은 늘 현장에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니다. 최근 팬들의 가장 큰 고민은 서울 콘서트 티켓을 못 구했다는 좌절이다. 서울 케이에스피오 돔 아이엠 히어로 투어 이천이십오는 예매와 동시에 피케팅, 그야말로 전쟁이었다. 다른 지역과 달리 서울 공연은 양도 티켓조차 거의 나오지 않는다. 전국에서 해외에서까지 팬들이 몰려드는 마지막 서울 공연. 여기에 십일월 삼십일 티비 생중계까지 겹치며 티켓 경쟁은 한층 치열해졌다. 서울은 양도 티켓이 진짜 안 떠요. 다들 이번만큼은 꼭 가야 한다고 생각하니까요. 한 팬채널 운영자는 카메라 앞에서 한숨 섞인 웃음을 지었다. 그래서 그는 십일월 이십일일 자신이 서울로 올라가는 날에 또 다른 계획을 세웠다. 혹시나 공연장 안에 못 들어가는 분들을 위해 케이에스피오 돔 바깥에서 현장 분위기 생중계를 해볼까 합니다. 겉돌이 신세가 될 수도 있는 팬들도 같은 하늘 아래에서 임영웅을 함께 기다릴 수 있게요. 임영웅의 유튜브 누적 조회수는 어느새 삼십억 칠천만 뷰를 돌파했다. 콘서트 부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 군포, 대구, 부산을 잇는 전국 투어의 환호. 그리고 지금 서울을 향해 또 한 번 상승 곡선을 그리는 관심. 이 모든 움직임의 밑바닥에는 여전히 같은 문장이 깔려있다. 나부터 시작합니다. 최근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또 하나의 장면이 있다. 김영광 선수와 관련된 예능 티저 영상에서 잠깐 등장한 한 손. 이 손, 영웅님 손 아니에요?
부산에 사는 한 팬이 릴스 예고편을 캡처해 보내왔다. 짧게 스쳐 지나가는 손 모양과 제스처, 손가락 길이와 뼈마디까지 유심히 본 그는 확신에 찬 어조였다. 이거 나오는 거 아닌가요? 온라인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들썩였다. 진짜 영웅님 손 같아요. 나온다 vs 안 나온다 의견이 팽팽하게 맞섰다. 가능성은 분명 있다. 과거 김영광 선수의 아내가 운영하는 피부과에 임영웅이 방문했다는 일화가 알려진 바 있다. 이미 집안끼리 한 번 인연이 닿은 셈이다. 형수도 알고 가족끼리도 안면이 있는 사이. 그렇다면 예능에서 깜짝 등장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추측이 나온다. 지금 임영웅의 스케줄은 서울 콘서트 준비만으로도 벅차다. 하지만 현실은 또 다르다. 한 팬은 콘서트 직전에 저녁 약속 하나도 제대로 소화하기 힘든 일정일 것이라고 짚었다. 예고편 속 손이 정말 임영웅의 손일지 아니면 팬들의 영웅앓이가 만들어낸 달콤한 착각일지. 확실한 건 하나다. 혹시라도 진짜라면 탑가수도 팬심은 못 참았다는 뉴스 제목이 그대로 현실이 된다는 것이다. 팬심 연구자의 은 이렇게 정리했다. 손 하나 나오고 실루엣 하나 보이는 것만으로도 영웅 같다는 해석이 쏟아지는 건 그만큼 대중의 심리 속에 깊이 각인된 인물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단지 인기의 문제가 아니라 보고 싶다는 집단적 열망의 크기를 보여주는 장면이죠. 그 열망을 달래기 위해 십일월 어느 아침 그의 공식 채널에 한 영상이 올라왔다. 임영웅이 직접 움직였다. 티켓을 구하지 못해 속상해하시는 팬분들을 위해 십일월 삼십일 서울 마지막 콘서트를 티비에서 무료 생중계합니다. 티브이아이엔지와 함께하는 전세계 생중계. 티브이아이엔지 가입자라면 별도의 이용권 구매 없이 누구나 무료 시청 가능하다는 안내가 딱 잘라 명시됐다. 화질은 이용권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한 줄은 분명했다. 가입만 하면 무료로 본다. 이 결정 뒤에는 단순한 홍보 이상의 의도가 숨어있다. 공연학 전공 문화기획자 박은 이렇게 진단했다. 공연장을 채우는 건 티켓팅에 성공한 몇만 명이지만 실제로 그 공연을 기다리는 사람은 그 몇 배입니다. 특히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 병원에서 투병 중인 환자, 지방, 해외 거주 팬들은 물리적으로 공연장에 올 수가 없죠. 무료 생중계는 이들을 향한 매우 직접적인 손 내밀기입니다. 실제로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반응이 쏟아졌다. 병원 침대에서라도 볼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 요양원에 계신 엄마랑 같이 보려고 티비 세팅 끝냈다. 티켓팅은 실패했지만 티비 앞 일렬은 지킨다.
한 팬은 콘서트장에 가는 사람과 집에서 보는 사람 모두가 같은 시간에 같은 노래를 듣는다는 것 자체가 큰 위로라고 말했다. 무대 위 한 사람과 한국 곳곳, 세계 곳곳의 수많은 시청자. 이들을 한선으로 연결하는 또 하나의 키워드 역시 결국 같다. 나부터 가입하고 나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야지. 서울 콘서트를 앞두고 공개된 또 하나의 이벤트도 화제다. 히어로 앙케이트? 팬 사진 사전 참여 안내. 서울 공연을 맞아 영웅시대 취향을 전격 공개하겠다는 프로젝트다. 그러나 결코 가볍지 않다. 질문은 단 세 가지. 첫째, 평생 임영웅의 곡 중 딱 한 곡만 들어야 한다면 무엇을 고르겠습니까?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인생 참고, 이제 나만 믿어요. 순간을 영원처럼 리스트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머리가 복잡해진다. 이건 고문이에요. 한 팬은 웃으며 말했다. 평생 한 곡이라니. 그래도 저는 아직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붙잡고 있어요. 처음 들었을 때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거든요. 둘째, 임영웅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극중 역할은 무엇인가요? 축구선수? 수의사? 대기업 회장? 웅조임금님? 팬들의 상상력은 여기서 폭발한다. 축구장 이피엘 스타일 유니폼 입고 뛰는 거 한 번만 보고 싶어요. 강아지 좋아하니까 수의사도 찰떡. 웅조임금님은 이미 레전드. 여봐라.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대기업 회장은 그냥 지금 모습이랑 크게 다를 게 없을 듯. 카리스마 따뜻함 그 자체라서요. 셋째, 내가 생각하는 임영웅의 가장 큰 매력은? 두툼한 입술, 흔들리지 않는 라이브 실력, 황금 비율의 기럭지, 감성 보이스, 그리고 빠지지 않는 인성. 언제 들어도 심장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목소리. 한 팬은 이렇게 적었다. 힘든 날 임영웅 노래를 틀면 심장이 먼저 진정됩니다. 또 다른 팬은 주저없이 효심을 골랐다. 할머니, 어머니에게 대하는 모습에서 사람의 본질이 보이잖아요. 카메라 앞이든 뒤든 흔들리지 않는 태도가 제일 큰 매력입니다. 실제 참여를 마친 팬들에게는 이런 문구가 돌아왔다. I am Hero 서울, 히어로 앙케이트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결과는 십일월 삼십일 오후 네 시 티비 생중계 사전 콘텐츠에서 확인해주세요. 콘서트장에 들어가는 팬들은 다섯 시 공연 시작 직전, 집에서 티비를 켜는 팬들은 생중계 바로 앞 각자의 선택과 이야기가 화면 위에 펼쳐질 예정이다. 내가 고른 한 곡, 내가 상상한 역할, 내가 적은 매력이 화면에 나올 수도 있다는 기대감은 결국 오늘 하루를 정리하는 키워드는 처음과 끝이 같다.
콘서트를 기다리는 또 다른 설렘이 됐다. 나부터 시작합니다. 스밍창을 켜는 것도, 유튜브를 한 번 더 재생하는 것도, 콘서트 티켓을 못 구한 친구에게 티비 생중계 소식을 먼저 알려주는 것도, 히어로 앙케이트 링크를 퍼나르는 것도 모두 나부터 손을 뻗는 순간에서 시작된다. 하나는 약하고 둘은 조금 더 강해집니다. 우주한 기자의 문장을 다시 떠올려본다. 그러나 우리라는 이름은 무적이 됩니다. 영웅시대는 이미 그 말을 행동으로 증명해왔다. 오에서 육 년 동안 한 번도 끊이지 않은 투표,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봉사와 기부. 병원, 요양원, 집안거실, 지하철 안까지 이어지는 스밍과 유튜브 재생. 그리고 지금 서울 콘서트를 앞두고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묻는다. 나 하나쯤이야? 가 아니라 나 하나라도 더. 대구 콘서트 무대 위에서 임영웅이 던진 그 한 문장은 그래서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늘도 내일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조용히 휴대폰 화면을 켜며 이렇게 중얼거릴 것이다. 나부터 시작합니다.